서울의 고급 아파트 단지, 봄 햇살이 창문 틈으로 스며들어 미나의 얼굴을 부드럽게 어루만졌다. 오늘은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날이었다. 미나는 천천히 눈을 떴다. 그녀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5년간 사랑해온 태영과의 결혼식 날이 드디어 왔다. 오늘이구나. 미나는 작은 소리로 중얼거렸다. 침대 발치에서 작은 움직임이 느껴졌다. 미나의 진도견 해리가 큰 갈색 눈으로 그녀를 바라보고 있었다. 미나는 5년 전 대학 시절 친구들과 함께 간 유기견 보호소에서 해리를 처음 만났다. 당시 골든 리트리버와 진도견의 혼합견인 해리는 겨우 몇 개월 된 강아지였고 미나의 눈을 보자마자 꼬리를 흔들며 그녀에게 다가왔다. 그 순간부터 그들은 떼려야 뗄 수 없는 사이가 되었다. 미나는 침대에서 일어나 창가로 걸어갔다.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전경은 아침 햇살에 반짝이고 있었다. 그녀는 오랫동안 이날을 꿈꿔왔다. 어머니의 오래된 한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웨딩드레스가 옷장에 걸려 있었다. 미나는 그 드레스를 바라보며 손끝으로 섬세한 자수를 만졌다. 전통과 현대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그 드레스는 미나가 꿈꿔온 모든 것을 상징했다. 미나야, 일어났니? 어머니의 부드러운 목소리가 문 너머에서 들려왔다. 네, 엄마, 일어났어요. 어머니가 방에 들어왔다. 그녀의 눈에는 이미 감동의 눈물이 맺혀 있었다. 우리 딸이 드디어 신부가 되는구나. 어머니는 미나의 손을 꼭 쥐며 말했다. 메이크업 아티스트들이 도착했단다. 준비할 시간이야. 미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해리가 그녀의 발치에서 쿵쿵거리며 냄새를 맡았다. 미나는 몸을 숙여 해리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오늘은 중요한 날이야, 해리. 우리 가족이 더 커지는 날이지. 해리는 마치 그 말을 이해한 듯 꼬리를 흔들었지만 그의 눈에는 미나가 전에 본 적 없는 무언가가 있었다. 불안함? 걱정? 미나는 그것을 무시하고 준비를 시작했다. 시간이 흐르고 미나의 아파트는 점점 분주해졌다. 친척들과 친구들이 도착하기 시작했고 웃음소리와 축하 인사가 공간을 채웠다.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미나의 얼굴에 신중하게 화장을 해주는 동안 어머니는 옆에서 조용히 지켜보며 때때로 감동에 젖은 눈물을 닦았다. 엄마, 울지 마세요. 미나가 웃으며 말했다. 울지 않으려고 노력 중이야. 어머니는 미소 지었다. 네가 어릴 때 인형 드레스를 입히며 놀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한데. 해리는 거실을 서성이며 때때로 창문 밖을 바라봤다. 그의 행동은 평소보다 더 불안해 보였지만 바쁜 준비 과정에서 아무도 그것을 눈치채지 못했다. 메이크업이 끝나고 미나는 드레스를 입기 시작했다. 친구들이 도와주는 가운데 그녀는 천천히 현대적으로 재해석된 한복 웨딩드레스를 입었다. 붉은색 치마와 흰색 저고리 그리고 현대적인 레이스 디테일이 더해진 그 드레스는 미나를 위해 특별히 제작된 것이었다.
와, 미나야. 너 정말 아름답다. 대학 시절부터의 친구 지수가 감탄했다. 미나는 전신 거울 앞에 섰다. 그녀는 자신의 모습을 거의 알아보지 못했다. 평소의 캐주얼한 모습과는 달리 거울 속의 여인은 우아하고 고귀해 보였다. 머리에는 전통 장신구가 현대적인 스타일로 꽂혀 있었고 얼굴은 자연스러운 화장으로 빛났다. 그때 밖에서 전통 타악기 소리가 들려왔다. 신랑 측 행렬이 도착한 것이다. 오, 태연이가 왔구나. 어머니가 창문으로 달려갔다. 미나의 심장이 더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그녀는 깊게 숨을 들이쉬며 자신을 진정시키려 했다. 해리가 갑자기 미나의 드레스 자락을 물었다. 미나는 놀라서 아래를 내려다봤다. 해리, 안 돼. 드레스가 더러워질 거야. 하지만 해리는 물지 않았다. 그저 부드럽게 드레스를 당기며 미나를 현관문 반대쪽으로 이끌려고 했다. 해리, 지금은 안 돼. 태연이가 왔어. 해리의 눈에는 절박함이 가득했다. 그는 계속해서 미나의 드레스를 당겼다. 무슨 일이야, 미나야? 아버지가 방에 들어오며 물었다. 모르겠어요, 아빠. 해리가 이상하게 구네요. 아버지는 해리를 부드럽게 떼어놓으려 했지만 해리는 고집스럽게 미나의 드레스를 놓지 않았다. 이상하네. 평소에는 이렇게 행동하지 않았는데, 아버지가 말했다. 미나는 갑자기 불안한 느낌이 들었다. 해리가 이렇게 행동한 적은 한 번도 없었다. 그는 항상 차분하고 잘 훈련된 개였다. 무언가 잘못된 것이 분명했다. 아빠, 잠시만요. 해리가 무슨 말을 하려는 건지 알아봐야겠어요. 아버지는 미나를 의아하게 바라봤다. 지금? 태연이가 기다리고 있는데? 미나는 망설였다. 그녀는 태연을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다. 하지만 해리의 행동은 너무 이상했다. 잠깐이면 돼요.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미나는 해리를 따라 복도로 나갔다. 해리는 계속해서 그녀를 이끌었고 미나는 드레스를 들고 조심스럽게 따라갔다. 그들은 아파트의 뒷문으로 향했다. 평소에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 출구였다. 해리, 어디로 가는 거야? 해리는 뒷문을 향해 짖었다. 미나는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다. 그 순간 그녀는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했다. 뒷문 밖 복도에는 태연이 서 있었다. 하지만 그는 혼자가 아니었다. 그의 팔에는 미나의 사촌 유진이 안겨 있었고 그들은 깊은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 미나는 숨을 죽이고 벽 뒤에 숨었다. 그녀의 심장이 거의 멈출 것 같았다. 정말 이렇게 할 거야? 유진의 목소리가 들렸다. 미나와 결혼할 거야? 태연의 목소리는 차분했다. 다른 선택이 없어. 가문 간의 계약이야. 내가 미나와 결혼하지 않으면 우리 회사는 파산할 거야. 하지만 우리는... 유진의 목소리가 떨렸다. 알아. 내가 사랑하는 건 너야. 하지만 지금은 이 결혼을 막을 수 없어. 내 가족, 회사의 직원들 모두가 이 결혼에 달려있어.
미나는 자신의 귀를 의심했다. 태연과 유진, 그들이 서로 사랑한다고? 그리고 태연이 단지 가문 간의 계약 때문에 자신과 결혼한다고? 그녀는 마치 얼음물을 뒤집어 쓴 것처럼 차가운 충격을 느꼈다. 결혼 후에도 우리는 계속 만날 수 있을까? 유진의 목소리가 희망에 차서 물었다. 물론이야. 미나는 모를 거야. 그녀는 항상 일에 바빠. 우리 회사가 안정되면 나는 적절한 때에 이혼을 요구할 거야. 미나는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았다. 그녀의 온몸이 떨렸다. 해리가 그녀의 발치에서 낮게 으렁거렸다. 마치 그 대화를 이해하고 분노하는 것처럼. 미나는 조용히 뒷걸음질 쳤다. 그녀는 자신의 방으로 돌아가고 싶었다. 이 모든 것이 악몽이길 바라며. 하지만 그녀의 발소리가 복도에 울렸고 태연과 유진은 즉시 그 소리를 들었다. 누구야? 태연이 경계하며 물었다. 미나는 더 이상 숨을 수 없었다. 그녀는 심호흡을 하고 복도로 걸어나갔다. 태연과 유진의 얼굴이 공포로 굳었다. 미나? 태연이 중얼거렸다. 그의 얼굴에서 모든 혈색이 사라졌다. 모든 걸 들었어. 미나의 목소리는 놀라울 정도로 차분했다. 가문 간의 계약? 정말 그게 우리 관계의 전부였어? 미나, 내가 설명할게. 태연이 급하게 말했다. 설명할 게 뭐가 있어? 미나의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다. 내가 5년 동안 사랑했던 사람이 내 사촌과 관계를 맺고 나와의 결혼을 비즈니스 거래처럼 생각하고 있었다고? 유진은 고개를 숙이고 있었다. 미나의 눈을 마주칠 용기가 없었다. 유진, 너. 미나는 말을 잇지 못했다. 배신감이 너무 컸다. 유진은 단순한 사촌이 아니었다. 그녀는 미나의 가장 친한 친구였고 자매와도 같은 존재였다. 미안해, 미나. 유진이 마침내 입을 열었다. 우리는 이렇게 될 줄 몰랐어. 그냥 일이 그렇게 되어버린 거야. 5년 동안? 미나가 incredulously 물었다. 5년 동안 너희들은 내 뒤에서 만나고 있었어? 태연은 죄책감으로 가득 찬 눈으로 미나를 바라봤다. 처음에는 아니었어. 우리 관계는 진짜였어, 미나. 하지만 2년 전 내 아버지가 회사 문제로 너의 아버지에게 도움을 청했을 때 모든 게 복잡해졌어. 미나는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지는 것을 느꼈다. 2년 전 태연의 가족 회사는 큰 위기에 처했었다. 미나의 아버지는 그들을 도왔고 그 이후로 두 가문은 더 가까워졌다. 그리고 6개월 전 태연이 갑자기 프로포즈를 했다. 그래서 프로포즈도 연기였던 거야? 미나가 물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깊은 상처가 드러났다. 태연은 대답하지 않았다. 그것이 미나에게는 충분한 대답이었다. 결혼식은 취소야. 미나가 단호하게 말했다. 미나, 제발. 태연이 그녀의 팔을 잡았다. 이건 단순한 문제가 아니야. 두 가문의 미래, 수백 명의 직원들이 이 결혼에 달려있어.
미나는 태연의 손을 뿌리쳤다. 내 인생을 거짓으로 살라고? 날 사랑하지도 않는 사람과 결혼하라고? 그런 미래라면 무너져버려도 상관없어. 해리가 태연을 향해 짖기 시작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분노가 가득했다. 태연은 한 발 물러섰다. 미나, 진정해. 유진이 간청했다. 우리 모두 진정하고 이야기해보자. 이야기할 게 뭐가 있어? 미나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너희 둘은 날 배신했어. 내가 가장 신뢰했던 두 사람이. 미나는 등을 돌려 빠르게 걸어가기 시작했다. 해리가 그녀의 뒤를 따랐다. 태연과 유진의 목소리가 그녀를 불렀지만 미나는 듣지 않았다. 그녀는 자신의 방으로 돌아가 문을 꽝 닫고 자물쇠를 걸었다. 미나, 문 좀 열어. 태연의 목소리가 문 밖에서 들렸다. 미나는 침대에 앉아 얼굴을 손에 묻었다. 눈물이 그녀의 완벽한 메이크업을 망쳐놓고 있었지만 그녀는 신경 쓰지 않았다. 해리는 조용히 그녀 옆에 앉아 머리를 그녀의 무릎에 올려놓았다. 고마워, 해리. 미나는 흐느끼며 말했다. 네가 없었다면 난 평생 거짓말 속에서 살 뻔했어. 방문 밖에서는 혼란스러운 소리가 들렸다. 미나의 부모님, 태연의 가족, 그리고 하객들이 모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려고 하고 있었다. 미나는 그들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다. 뭐라고? 결혼이 취소되었다고? 미나의 어머니의 놀란 목소리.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태연의 아버지의 강압적인 목소리. 미나는 자신의 전화를 집어들었다. 그녀는 지수에게 문자를 보냈다. 그녀는 이 순간에 진짜 친구가 필요했다. 지수야, 제발 내 방으로 와줘. 혼자 있기 무서워. 몇 분 후 조심스러운 노크 소리가 들렸다. 미나야, 나야, 지수. 지수의 부드러운 목소리가 문 너머에서 들렸다. 미나는 침대에서 일어나 문을 열었다. 지수는 미나의 상태를 보고 놀랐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저 그녀를 꽉 안아주었다. 무슨 일이야? 지수가 마침내 물었다. 미나는 모든 걸 설명했다. 태연과 유진의 비밀 관계, 가문 간의 계약, 그리고 해리가 어떻게 그녀를 구했는지. 지수는 충격과 분노로 얼굴이 굳었다. 그 개자식들, 지수가 화를 내며 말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지수야. 미나는 절망적으로 말했다. 저 밖에는 200명의 하객들이 있어. 양가 부모님들은 이미 이 결혼에 많은 기대를 걸고 있었고, 내가 결혼식을 취소하면 그건 단순한 개인적 문제가 아니야. 지수는 미나의 손을 꼭 잡았다. 네가 무슨 결정을 내리든 난 네 편이야. 하지만 미나야, 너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과 결혼하는 건 내 인생을 망치는 일이야. 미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는 알고 있었다. 하지만 그녀는 또한 자신의 결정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지도 알고 있었다. 시간이 필요해, 미나가 말했다. 모든 것을 생각해 볼 시간이. 물론이야, 지수가 대답했다. 내가 있을게. 네가 필요한 만큼.
그때 다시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이번에는 미나의 아버지였다. 미나야, 문 좀 열어주렴. 내 어머니와 내가 들어가고 싶구나. 미나는 지수를 바라봤다. 그녀의 눈에는 두려움이 가득했다. 지수는 격려의 미소를 지어 보였다. 괜찮아. 너의 부모님께 진실을 말해. 그들은 너를 이해할 거야. 미나는 심호흡을 하고 문을 열었다. 그녀의 부모님은 그녀의 상태를 보고 충격을 받았다. 미나야, 무슨 일이니? 어머니가 걱정스럽게 물었다. 미나는 다시 한번 모든 것을 설명했다. 그녀의 부모님은 말없이 듣다가 점점 표정이 어두워졌다. 그 불안당들. 아버지가 마침내 분노를 터뜨렸다. 어떻게 우리 딸을 이렇게 대할 수 있지? 진정해요, 여보. 어머니가 말했다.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에도 분노가 담겨 있었다. 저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미나가 말했다. 결혼식을 취소하면 태연이의 회사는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양가의 체면은요? 미나의 아버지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 그는 사업가로서 이 결혼이 두 가문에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었다. 하지만 그는 또한 아버지로서 자신의 딸의 행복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도 알고 있었다. 미나야, 그가 마침내 말했다. 네 행복이 가장 중요해. 네가 결혼식을 취소하길 원한다면 우리는 네 편이야. 태연이의 회사 문제는 우리가 다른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거야. 미나의 어머니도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미나야. 네가 행복하지 않은 결혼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 미나는 부모님의 지지에 눈물을 흘렸다. 그녀는 그들을 실망시키지 않을까 걱정했었다. 하지만 그들은 그녀의 행복을 위해 기꺼이 모든 것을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고마워요, 아빠, 엄마, 미나가 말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할까? 아버지가 물었다. 하객들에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미나는 생각에 잠겼다. 그녀는 태연과 유진이 한 행동에 화가 났지만 동시에 태연의 가족과 회사 직원들이 무고하게 고통받는 것을 원하지 않았다. 저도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요, 미나가 말했다. 물론이지, 어머니가 대답했다. 하지만 하객들은 기다리고 있어. 우리는 무언가 말해야만 해. 미나는 결단을 내렸다. 일단 결혼식을 연기한다고 해주세요. 제가 갑자기 아팠다고요. 나중에 우리가 어떻게 할지 결정할게요. 부모님은 이 제안에 동의했다. 그들은 미나를 안아주고 그녀를 혼자 두기로 했다. 하객들에게 상황을 설명하러 가기 전에 아버지가 미나에게 말했다. 기억해라, 미나야. 넌 혼자가 아니야. 우리가 항상 네 곁에 있을 거야. 해리가 충성스럽게 미나의 발치에 웅크리고 있었다. 그의 눈에는 끝없는 사랑과 보호가 담겨 있었다. 네, 난 알아요. 미나가 대답했다. 해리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정말 혼자가 아니죠. 하객들에게 결혼식이 연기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진 후 미나의 아파트는 점차 조용해졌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의문을 품은 채 떠났고 오직 가까운 가족들만이 남았다.
미나는 여전히 자신의 방에 있었다. 지수와 함께. 해리는 한시도 그녀의 곁을 떠나지 않았다. 태연과 그의 가족은 미나의 부모님과 심각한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 미나는 그들의 목소리가 가끔 높아지는 것을 들을 수 있었다. 그녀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고 싶었지만 동시에 태연과 마주치는 것이 두려웠다. 지수야, 내가 옳은 결정을 한 걸까? 미나가 친구에게 물었다. 지수는 확신에 찬 눈으로 미나를 바라봤다. 당연하지. 네가 평생 거짓말 속에서 살기를 바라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네가 진실을 알게 된 것은 행운이야. 비록 그 방법이 고통스럽긴 했지만. 미나는 창밖을 바라보았다. 하늘은 점점 어두워지고 있었고 서울의 불빛들이 하나둘 켜지기 시작했다. 그녀의 마음도 그 하늘처럼 어두웠다. 해리가 나를 구했어. 미나가 말했다. 충성스러운 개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해리가 없었다면 난 지금쯤 태연과 결혼식을 올리고 있었을 거야. 내 인생 최대의 실수를. 지수는 미소를 지었다. 해리는 정말 특별한 개야. 너를 정말 사랑하는 게 분명해. 해리는 꼬리를 흔들며 마치 그 말을 이해한 듯 미나의 손을 핥았다. 그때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미나와 지수는 서로를 바라보았다. 미나야, 나야, 유진. 문 밖에서 유진의 떨리는 목소리가 들렸다. 미나는 얼어붙었다. 그녀는 유진을 마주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 분노, 배신감, 슬픔이 한꺼번에 밀려왔다. 안 만나도 돼. 지수가 속삭였다. 내가 그녀를 보내버릴게. 미나는 잠시 생각했다. 그녀는 유진이 한 일에 대해 화가 났지만 동시에 대답을 원했다. 어떻게 그녀의 사촌이자 가장 친한 친구가 그녀를 그렇게 배신할 수 있었는지. 아니야, 들어오라고 해. 미나가 결심했다. 지수는 확신이 없어 보였지만 미나의 결정을 존중했다. 그녀는 문을 열었고 유진이 조심스럽게 방으로 들어왔다. 유진의 눈은 울어서 빨갛고 부어 있었다. 그녀는 미나를 직접 바라보지 못하고 바닥만 쳐다보았다. 미나, 미안해. 유진이 마침내 입을 열었다. 난 정말 최악의 사촌이자 친구야. 왜? 미나의 목소리는 감정을 억누르고 있었다. 왜 그랬어? 유진은 심호흡을 했다. 처음에는 의도적이지 않았어. 2년 전 태연의 회사가 위기에 처했을 때 난 단지 상황을 도와주려고 했을 뿐이야. 내가 재무 전문가니까 그의 아버지가 나에게 도움을 청했어. 그렇게 태연과 자주 만나게 되었고. 그리고 사랑에 빠졌다? 미나가 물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쓴맛이 묻어났다. 유진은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는 싸웠어. 정말로 우리 사이에 있는 감정을 부정하려고 노력했어. 하지만 결국 내 뒤에서 관계를 시작했지. 미나가 문장을 마쳤다. 우리는 끝내려고 여러 번 시도했어. 유진이 말을 이었다. 하지만 회사 문제가 점점 악화되었고 태연의 아버지는 내 아버지의 투자가 필요했어. 결혼이 그 거래의 일부가 되었을 때.
그래서 너희는 그냥 속이기로 결정한 거야? 미나가 incredulously 물었다. 내가 평생 거짓말 속에서 살게 하려고? 우리는 다른 방법을 찾으려고 했어. 유진이 변명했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상황은 더 복잡해졌고, 미나, 난 정말 미안해. 내가 한 일은 변명의 여지가 없어. 미나는 조용히 앉아 있었다. 감정이 그녀 안에서 소용돌이쳤다. 그녀는 유진을 미워하고 싶었다. 정말로. 하지만 그녀는 또한 유진과 함께 자란 모든 추억들을 기억했다. 그들은 자매처럼 가까웠다. 어떻게 그런 깊은 유대가 이렇게 깨질 수 있는가? 태연은 정말 회사 때문에 나와 결혼하려고 했던 거야? 미나가 마침내 물었다. 유진은 잠시 망설였다. 처음에는 아니었어. 그는 정말로 너를 좋아했어, 미나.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감정이 변했어. 그리고 회사 문제가 시작되었을 때 그의 아버지는 이 결혼이 완벽한 해결책이라고 보았지. 그래서 내 약혼 반지는 사업 계약의 일부였던 거네? 미나가 쓰게 웃었다. 태연도 괴로워했어. 유진이 말했다. 그는 내게 상처 주기를 원하지 않았어. 하지만 그의 아버지는 강압적이지. 미나가 끝맺었다. 그녀는 태연의 아버지를 알고 있었다. 그는 냉혹한 사업가였고 자신의 아들이 자신의 발자취를 따르길 기대했다. 그래. 유진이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그건 우리가 한 일에 대한 변명이 될 수 없어. 우리는 너를 배신했어. 그리고 그건 용서받을 수 없는 일이야. 미나는 창밖을 바라보았다. 생각에 잠겨. 그녀는 여전히 상처받고 화가 났지만 이제 그녀는 또한 이해하기 시작했다. 그들은 모두 복잡한 상황에 갇혀 있었다. 태연은 가족의 기대에, 유진은 금지된 사랑에, 그리고 미나 자신은 환상에. 난 너희를 용서할 수 없어. 미나가 마침내 말했다. 지금은, 아마도 시간이 지나면, 하지만 지금은 그냥 가주었으면 해. 유진은 눈물이 가득한 눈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는 더 말하고 싶어 보였지만 대신 침묵을 지켰다. 그녀는 천천히 일어나 문을 향해 걸었다. 그녀가 떠난 후 방은 다시 조용해졌다. 지수는 미나의 손을 꼭 잡았다. 괜찮아? 지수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미나는 어깨를 으쓱했다. 모르겠어. 아마도 언젠가는 괜찮아지겠지. 하지만 지금은. 그녀의 말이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중단되었다. 이번에는 미나의 어머니였다. 어머니는 미나 옆에 앉았다. 내 아버지는 그들을 돕기 위해 다른 방법을 찾을 거야. 하지만 그건 너와 결혼하는 것과는 무관할 거야. 내 아버지는 사업가지만 그는 먼저 아버지야. 미나는 어머니의 말에 감동했다. 그녀는 항상 부모님의 사랑을 알고 있었지만 이런 식으로 그것을 증명받는 것은 특별했다. 고마워요, 엄마. 미나가 말했다. 어머니는 미나의 뺨을 부드럽게 쓰다듬었다. 이제 어떻게 하고 싶니? 이 모든 일 이후에? 미나는 깊게 생각했다. 그녀의 인생 계획은 완전히 뒤집혔다. 그녀는 태연과의 미래를 상상하며 지난 5년을 보냈다. 이제 그 미래는 사라졌다.
시간이 필요해요. 미나가 마침내 말했다. 모든 것을 다시 생각해 볼 시간이요. 다음 며칠은 미나에게 흐릿한 안개처럼 지나갔다. 그녀는 대부분의 시간을 집에서 보냈고 오직 지수와 부모님, 그리고 물론 해리만이 그녀와 함께했다. 태연은 여러 번 연락을 시도했지만 미나는 그의 전화를 받지 않았다. 유진도 문자를 보냈지만 미나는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다. 미나의 어머니는 걱정스러운 눈으로 딸을 바라보았다. 미나야, 네가 슬픈 것은 이해해. 하지만 네 자신을 이렇게 가두는 건 건강하지 않아. 미나는 창밖을 바라보며 한숨을 쉬었다. 알아요, 엄마. 하지만 밖에 나가면 모든 사람들이 나를 쳐다볼 거예요. 결혼식 당일에 도망친 신부라고요. 사람들은 항상 이야기해. 어머니가 부드럽게 말했다. 하지만 그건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건 네가 어떻게 느끼는지, 네가 어떻게 살아가는지야. 미나는 어머니의 말을 생각했다. 그녀는 자신이 무기력해지는 것을 느꼈다. 그녀는 항상 독립적이고 강한 여성이었다. 그녀는 자신의 성공적인 마케팅 회사를 운영했다. 그녀는 수많은 도전을 극복했다. 이것도 그저 또 하나의 도전일 뿐이었다. 엄마가 맞아요. 미나가 마침내 말했다. 내일부터 회사로 돌아갈게요. 어머니는 안도의 미소를 지었다. 그래, 그게 내 딸이지. 다음날 아침 미나는 일찍 일어나 샤워를 하고 옷을 입었다. 그녀는 거울을 바라보며 자신에게 말했다. 넌 할 수 있어, 미나. 이건 끝이 아니야. 새로운 시작이야.